영희야.
같이 내려가자, 이로야.
영아, 일어나.
아, 잠깐 눈 감고 있다는 게.
언제 잠들었어? 이거 그리고 잔 거야?
응, 그랬나 봐.
하늘을 나는 사람. 진짜 애기 때나 그랬을 거야. 그니.
아, 야, 뭐래. 누구든지 마음속에 하늘을 날고 싶다는 꿈 하나는 있는 거죠. 됐어, 빨리 일어나. 집 가야지.
그래, 가자. 동심이 가득한 조영이. 그네나 한번 밀어줄까? 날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
너 놀리지 마라. 한번 밀어보든가. 그치만 날고 싶은 건 진심이야.
뭐해?
봐봐, 예쁘지?
갑자기 이건 왜?
아니, 그냥 특별한 날에 이벤트 해주려고 했지.
어.
응? <laughs> 나 그럼 먼저 가볼게.
어, 그래. 해야 될 일도 있다며. 빨리 가.
응, 간다.
이로야, 우리 데이트 가자.
뭐야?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입었어?
내가 보여줄 게 있다고 했잖아. 짜잔. 어때?
완전 예뻐. 오늘 무슨 날인가?
무슨 날이라고 하면 무슨 날이지. 나 날개 생긴 날.
그렇게 좋아할 줄 알았으면 진작 사다 줄 걸 그랬다.
뭐래? 이거 달려있는 거잖아.
응?
몰라. 데이트 나가자. 점심은 어제 치킨 먹었으니까 일식? 먹어. 너 근데 일식 못 먹어.
야, 저런 거 유행하나 봐 요즘.
아이씨. 구경 났어요?
야, 진짜 이럴 거야?
뭐가?
아니, 오늘도 이거 달고 다닐 거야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. 달려있으니까 당연히 달고 들어가지. 빨리 오기나 해.
아니, 하루 이틀도 아니고 오늘도 이러고 나오면 나 진짜 부끄러워 죽겠어 진짜.
야, 정의로. 너 내가 부끄러워? 어? 부끄럽냐고?
아니야, 가자.
뭐해? 안 먹어?
아니야, 먹을게. 영희야.
응?
그 날개 언제까지 달고 다닐 거야?
내가 자유로울 수 있을 때까지?
요즘 너 많이 힘들어?
내가 어떻게 해야 널 이해할 수 있을까? 난 네가 아직 많이 어려워. 어쩌면 넌 진짜 미쳐버린 거니? 난 잘 모르겠다. 그래도 사랑해, 영희야.
영희야, 일어나. 수업 가야지. 일어나.
왜 그래? 나 칫솔이나 줘. 아, 빨리. 몇 시야?
야, 너 정일호 여친 봤냐?
아, 그래. 천사 날개 달고 다니는 년.
어, 아니 개웃기던데?
에바야. 근데 이미 소문 다 퍼졌더만.
근데 진짜 정상은 아닌 것 같아. 난 할로윈인 줄 알았어.
무슨 날개를 달... 야, 야, 조용히 해.
야, 뭐야, 왜 갑자기 나오니까 말을 멈춰? 내가 들으면 안 돼?
아, 아니 그런 거 아니야.
야, 걔 뭐 하자 있는 거 아니야? 아, 약 먹는댔나? 씨발 새끼야, 뭐라 그랬냐?
야, 미쳤어, 정일호?
야야, 그만해. 말 함부로 하지 마. 이러 너도 사과하고.
사과는 무슨 씨. 야, 학교에 날개 달고 다니는 게 정상이야? 올해 정신병자는 커버하지 마.
야, 1호! 정일호!
아, 그래, 니 좆대로 해라. 정신병자 같은 새끼.
뭐 하는 거야? 아, 그만해. 아, 진짜 왜 이래?
너야말로 그만해. 이깟 장난감 날개가 뭐라고 달고 다니는데. 애들이 우리 보고 수군대는 건 알아? 너 그 미친년이래. 정신병자래.
다른 사람 눈이 뭐가 중요한데. 너도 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? 너는 나 감싸줬어야지. 내가 쪽팔려? 미친년이라서? 이로야. 너 내 감정 조금이라도 생각해 줄 수 없어? 나도 다 이유가 있다.
나 이제 너무 지쳐. 영아, 나 진짜 싸우기 싫어.
왔어?
그걸 또 달고 왔어? 이제 그만해. 그 날개가 그렇게 좋아? 그거 다 가짜고 거짓말이잖아. 나 이제 네가 부끄러워. 내가 얼마나 더 이해해야 돼. 이해할 만큼 했잖아. 이제 그만할 때도 됐잖아. 야, 조용히.
그치만 알고 싶다고 한 건 진심이야. 나 날아갈 거야.
그만 좀 해. 네가 어떻게 난다고 그래 자꾸.
날개가 있는데 왜 못 날아? 나는 확신이 있어. 하늘을 멋지게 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확신. 나도 내가 못 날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.
야, 조용히. 너 지금 진짜 그깟 장난감 날개 달았다고 네가 천사라도 된 줄 아는 거야? 네가 새야? 하늘을 어떻게 날 건데? 그만 좀 해.
아빠가 보고 싶다고. 날개가 있는데 왜 못 날아? 왜? 왜 아빠를 보러 가지 못하는 건데?
야, 조용히. 너 이대로 떨어지면 그냥 자살밖에 안 되는 거 몰라? 내가 너 자살하는 것까지 봐야겠어?
차라리 죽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.
그게 무슨 소리야. 돌아가자, 우리.
근데 이로야, 나는 자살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.
알겠어. 알겠으니까 내가 준비되면 우리 그때 다시 오자. 어? 제발, 어? 제발 부탁이야.
이로야,
왜?
나 궁금한 게 있어.
뭔데?
만약에 사람한테 날개가 생긴다면 내가 날 수 있을까?
엄청 큰 날개면 되지 않을까?
나도 날개가 생기면 진짜 좋을 텐데.
왜? 날고 싶어?
나도 날고 싶다.
너는 천사니까 날 수 있을 거야.
그게 뭐야?
왜? 진짠데? 일단 내가 알아봤는데 머리를 보호하는 헬멧이랑 무릎 보호대, 예보를 보면서 풍향과 풍속, 날씨까지 다 알아봤어. 그리고 실패했을 때 구급차를 부를 수 있는 위치까지.
이로야.
우리 진짜 한번 날아보자. 너가 말했지? 아빠가 보고 싶다고. 하늘 날면 볼 수 있을 것 같다고.
넌 천사니까 할 수 있어.
응.
만약에 실패하더라도 너무 슬퍼하진 않기야.
알겠어.
날게 된다면 정녕 떠날 건 아니지?
돌아올 거야. 네가 여기 있잖아.
약속이야.
고마워, 이로야. 하늘을 날고 싶다는 나한테 너는 장난감 날개를 선물로 줬지? 나 가끔 눈 뜨면 생각났어. 날개가 있으니까 자유롭게 날아갈 수 있을 거야. 어디든지 날아갈 수 있을 거야. 근데 이제서야 깨달았어. 아빠는 이미 죽은 사람이고 나는 거기에 매달리면 안 되는 거잖아. 네가 준 날개는 아빠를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거라는 걸. 고집부려서 미안해. 자유롭게 날아가겠다고 해서 미안해. 날개를 희망 삼아서 살아가서 미안해.
제발 떠나지 마. 내 날개는 너야. 나도 너를 따라서 날아가고 싶어지면 어떡해. 나는 너 없는 삶을 상상하기도 싫어. 그냥 우리 서로의 날개가 되어서 의지하고 살아가면 안 될까? 아버지도 원치 않으실 거야. 몰라줘서 미안해. 내가 너의 날개가 될게.
내려가자, 이로야.